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주호영 국회 부의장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서해안의 중심도시 충남 당진 출신 어기구 의원입니다. 윤석열 정부 이 년 팔 개월 동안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한 사람의 자폭 행위로 민주주의와 국민경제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매우 무거운 마음으로 경제 분야 대정부질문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권한대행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대행님 수고 많으시죠?
네, 아닙니다.
요즘 경제가 말이 아니죠, 그죠? 민생경제, 골목경제, 뭐 서민경제가 파탄 지경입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경제 난국을 지금 극복하기 위해서는 저는 빨리 이 윤석열을 탄핵하고 어, 내란세력을 정리해야 경제가 안정된다. 곧 그래서 탄핵이 곧 경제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판단하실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난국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이 불확실성을 해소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경제 그동안 분야에서 쭉 일해오셨는데 경제가 가장 싫어하는 게 이 불확실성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국정협의회를 통해서 이런 뭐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아직 남아있다 하더라도 경제와 민생과 관련돼서는 여야에서 같이 힘을 모아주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도 적극 참여를 하겠습니다.
이걸 정리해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적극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윤석열이 한국의 지디피 킬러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뭐 언론에서 봤습니다.
한국 경제의 가장 큰 리스크는 윤석열이다. 이 얘기도 들어보셨습니까?
글쎄 뭐 그거는 제가 하여튼 뭐, 네, 비슷한 표현은 들어봤습니다만 정확히 그 표현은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파괴한 자가 윤석열이다. 이 얘기도 들어보셨습니까? 동의하십니까? 동의하면 몇 퍼센트 동의하십니까?
제가 지금 뭐 그분에 대해서 언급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십이 삼 비상계엄 때 이 총으로 무장한 군인들이 국회를 난입한 거 알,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이 부분이 씨엔엔 등 주요 유신을 통해서 전 세계에 방송된 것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계엄을 통해서 윤석열 정부는 우리나라는 매우 위험한 국가다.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투자하지 마십시오라고 세계 만방에 공포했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동의하십니까?
일단 뭐 많은 분들이 놀랬지만 그래도 국회에서 빨리 의결을 해주셔가지고 이 부분들이 헌법과 법리, 헌법 절차에서 빨리 제가 저기 그 부분들이 안정화됐다는 거에 대해서 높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일을 지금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빨리 정리해주고 불확실성을 제거해야 경제가 안정된다. 총리 대행은 경제 전문가 아닙니까? 이 부분을 유념하고 경제정책에 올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정부 기재부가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몇 퍼센트로 예상하십니까?
올해 일 점 팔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디아이 몇 퍼센트로 전망하는 거 아십니까 혹시?
일 점 육 정도로 제가 한국은행이 일 점 육에서 칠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그렇습니다.
네.
주요 외국 해외 그 이 전망 기구들도 거의 우리나라 경제를 일 퍼센트대 성장할 것이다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한 뭐 비관적으로 보면 일 점 오 정도에서 이 점 영 사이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올해만 그런 게 아니라 내년도, 내후년도 한국은 이 일 퍼센트 저성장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네, 근데 의원님 말씀 중에 그렇, 그렇습니다만 성장률이 일 점 오냐 이 퍼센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사실은 일 점 오 퍼센트 성장률이라는 게 물론 뭐 높은 성장률은 아닙니다만 그 부분이 우리를 뭐 위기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어떤 성장 잠재력이 계속 되살아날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성장률 자체는 일 점 오나 이 점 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부분들의 성장 잠재력을 좀 높일 수 있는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부는 최근에 저희가 뭐 주력 산업, 그 글로벌 교역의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주력 산업들에 대한 어떤 그 생존 전략과 그 다음에 인구 위기에 대한 대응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참. 아니, 총리, 대행님. 아니, 일 퍼센트로 이렇게 저성장 국면으로 가는 게 위험하지가 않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그게 아니고요. 지금 일 점,
일 퍼센트의 성장이 되면, 지속되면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렇게 툴이 많지 않습니다.
제 얘기는요, 잠재 성장률이 한 이 퍼센트 수준인데 저희가 일 점 오, 이 점 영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잠재 성장률을 높이는, 아니요, 제 얘기는 잠재 성장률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잠재 성장률이고 성장률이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일 퍼센트, 그것도 내년뿐만이 아니라 내후년도 계속 갈 것이다라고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 그거 중요하지 않다. 지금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아닙니다. 제 얘기는 뭐 비슷한 말씀인데요. 하여튼 성장 능력을 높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일 퍼센트대에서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이렇게 길게 일 퍼센트 저성장 국면으로 간 적이 있습니까? 그동안 우리 정부가?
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경제학자들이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 엔진이 지금 꺼지고 있다.
네, 그 얘기는 저희 성장 능력에 대해서 우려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의원님하고 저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위험하지 않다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경제 잘못하면 이래보면 일본의 삼십 년 그 경로를 따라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네, 뭐 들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짝 정신을 차릴, 차려야 된다.
뭐 제가 위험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에? 이 경제는 타이밍 아닙니까?
긴장을 늦추지 않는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의원님.
예.
네.
자, 그러면 지금 위기 상황 아닙니까? 경제 살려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디피를 구성하고 있는 게 뭡니까? 소비, 투자, 순수출. 또 뭐죠?
네, 뭐 정부, 정부 지출입니다.
정부 지출 아닙니까? 근데 지금 투자, 소비 다 어렵잖아요. 미국 트럼프 저러고 있어가지고 순수출 어렵습니다. 예? 그럼 우리가 앞으로 먹고 살 게 뭐 있죠? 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정부입니다. 정부, 정부 지출. 지금 추경하자는데 왜 이렇게 머뭇머뭇거리시죠?
한국은행 총재도 지금 추경하자고 그러지 않습니까? 나 지금 십오조 이십 조 정도 해야 된다. 가는 건 빠르면 좋다. 한국은행 총재도 그런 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 근데 정부만 이걸 미적미적대고 있는 거죠?
뭐 추경에 대해나 정부 지출에 대해서 뭐 의원님과 말씀 나누려면 드릴 말씀은 있습니다만 지금 추경과 관련돼서는 지금 여야 대표께서 다 추경의 필요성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국정협의에서 논의, 논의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많은 경제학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걸 적극적으로 좀 정부가 나서야 됩니다.
네, 하여튼 국정협의회를 통해 가지고 제가 논의를 하겠습니다.
네, 경제는 타이밍입니다. 이걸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이 경제 불꽃, 불씨를 정부가 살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뭐 유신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 계엄으로 인한 비용을 우리 오천백만이 두고두고 할부로 갚아야 된다. 이거 더 계속해서 저성장 국면으로 가면 우리들 국민도 계속 늘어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부가 이 무너져 내리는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대한께서 최, 최대한 노력을 한다, 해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네, 그렇게 했습니다. 한 말씀 올리면은 저희가 이제 정책 불확실성이 확대돼가지고 경제 부작용이, 부, 부정적 영향이 있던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저희가 경제가 어려운 거는 그동안 고금리, 고물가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짓눌려서 민생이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주력 업종이라든지 인구 구조에 따라서 성장 잠재력이 훼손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구조적인 요인까지 있기 때문에 그걸 같이 취해 나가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이 그 문제의식 때문에 그 저희가 추경을 하더라도 추경의 어떤 내용, 사업 이런 것들이 거기에 따라서 어떻게 적정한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포함해서 잘 세부적으로 잘 판단해서 추경을 빨리 가능한 시, 빨리 시행해라 이 얘기입니다.
네, 하여튼 열심히 논의에 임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지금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지금 관세 폭탄에 대한 대응 준비 잘 하고 있습니까?
네, 지금 저희 지금 일단은 트럼프 정부에서 한꺼번에 통상정책을 발표하지 않고 하나씩 하나씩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한 건 한 건 대응하는 건 그렇습니다만 지금 비록 대행체제지만 저희가 장관급, 그다음에 고위 실무급으로 지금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다른 나라들은 미국이 협상단도 보내고 지금 물밑 접촉을 시행한다고 그러는데 우리는 지금 뭐 미국의 그런 파견이나 이런 거 한 적이 있습니까?
네, 저희도 지금 뭐 일단은 당장 아까도 말씀 통상차관부하고 갈 거고요. 그런 부분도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철강 어떻게 발표했죠? 철강업계
이십오 퍼센트 관세 발표했죠.
관세.
네네.
이게 바로 삼월 십일부터 바로 네, 삼월 십일부터 그죠?
십이일부터 바로.
한 달 딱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대응하겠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한 달 남았습니다.
네, 일단 미국은 뭐 예외가 없다라고 발표를 했지만 저희가 논의를, 협의를 해볼 것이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충격이 있습니다만, 충격이 있습니다만 또 기회 요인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같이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철강산업 엄청난 수출 타격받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자동차 반도체 등으로 줄줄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쪽으로도 뭐 지금 그 관세가 확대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갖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물밑에서 또 실무적인 접촉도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비상시국입니다.
네, 뭐 저희도 이 부분이 시간이 있다고 저희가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건 아니고요. 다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통상정책을 하나씩 하나씩 내고 있고 또 이런 것들이 그 전체적인 큰 윤곽 이게 드러나기 전까지는 하나하나 대응하는 것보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면밀히 주시하고 또 이거 미국의 인풋도 넣어가면서 그렇게 대응하는 것이 결국 국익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시나리오별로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Case by case로 하지 말고 이 트럼프 정부의 공약도 분석하고 우리가 지금 대미 수출하는 것이 목록이 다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걸 case by case로 시나리오별로 철저히 분석해서 가장 빠르게 발빠르게 대응해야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걱정하신 건 알겠는데요. 일단 저희가 한미동맹 자체가 미국한테, 우리나 미국한테 다 상호 도움이 되는 동맹이고 당연히 이건 굳건한 동맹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미국에 대해서 또 줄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조선업이라든지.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또 우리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본이 뭐 미국의 누적 투자는 일 위지만 최근 이 년 동안의 소위 신규 투자는 대한민국이 일 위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가스 수입도 우리가 일본보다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하고 협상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그 대미 투자, 미국 일자리 창출 기여도 일 위가 대한민국 맞죠?
네네. 최근에 들어서는 그렇습니다.
네. 그럼 저 바이, 저 트럼프가 바이든 때도 이만큼 했는데 나는 바이든보다 더 많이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것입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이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그 보조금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많이 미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근데 트럼프가 엊그저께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어, 그냥 관세만 매기면 알아서 기업들이 다 들어오는데 보조금 줄 필요 없다. 이 보조금 보고 들어가면 우리 기업들 어떻게 할 겁니까?
네, 보조금도 이제 보조금 성격마다 그 다음에 또 그게 뭐 또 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그 일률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미국도 미국 내 정치 과정을 통해서 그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들은 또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갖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한테 준 게 많지 않습니까?
네.
일자리 창출 기여도도 일 등이고 또 그만큼 좋은 일자리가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간 겁니다. 그 점도 유념하셔야 됩니다. 맞죠?
네, 그렇지만 뭐 우리도 우리 기업들도 수출을 통해 가지고 이득을 받기 때문에 상호 호혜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호혜적인 것들을 잘 분석을 해서 트럼프 정부를 잘 설득하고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최소한 손해를 보지 않도록 정부가 적극적인 역할을 할 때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산, 조선, 반도체는 우리가 좀 귀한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또 역으로 또 미국이 요구하는 것도 있을 테니까 이걸 패키지로 해서 딜을 해서 최대한 우리 이익을 뺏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잘 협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수출을 먹고 사는 나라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수출 시장을 넓혀야 됩니까? 좁혀야 됩니까?
아, 수출시장 넓히고 다변화해야 됩니다.
다변화죠.
네.
근데 그렇게 했습니까? 윤석열 정부?
음, 그렇게 저희는 하느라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이 가장 잘한 일이 뭡니까?
뭐 아마 북방정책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도 그 유럽에 있었는데요. 당시에 동유럽, 또 뭐 소련, 뭐 구소련이죠. 이 중국 등 해가지고 우리 시민들 전부 무비자로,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게 하고 정말 엄청난 그 북방 영토를 넓힌 대통령이 노태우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인정합니다만 그런 취지로 보신다면 저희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지금 과거의 북방, 지금 말씀하신 북방이 있는 동유럽 나라들, 그 다음에 또 뭐 지금 중국과 말씀 같은 경우는 중국과의 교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중국의 어떤 내수 부분, 그 다음에 미중 간의 전략 경쟁 때문에 일부 뭐 통계가 숫자가 좀 감소하거나 하는 건 일시적인 있었지만 중국과의 관계도 저희가 그 지난 정부보다 중국과의 관계에서의 어떤 한중 정상회담이라든지 중국과의 여러 가지 호혜적인 관계가 전혀 뒤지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중 정상회담 몇 번 했습니까? 시진핑.
두 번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진핑이 참석한 게 두 번이고요.
우리 윤,
그 다음에 총리가 한 거는 아마 한 두세 번 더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윤, 윤석열 대통령. 그렇습니까?
네.
저는 그 윤석열 정부가 이 철진한 이념 논쟁, 이념 논쟁만 하다가 우리 기업과 국민들께서 삼십여 년간 일궈낸 세계 최대 시장인 이 북방 영토를 망가뜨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경제학자들이 그렇게 지적도 합니다. 인정 안 하시겠죠?
글쎄요. 근데 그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하여튼 저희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수출 시장 다변화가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러우 사태가 또 진정이 되면 또 그런 부분들도 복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근데 너무 망가뜨렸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그, 그 윤석열 정부가 이천이십 년도에 출범했잖아요.
네네.
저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일 년 후에 우리나라의 대중수출이 한 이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갑자기 감소합니다.
근데,
한중수출 삼십 년 최대폭으로 감소하고 있고요.
네네.
예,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후 첫 적자를 기록하면서 지금 대중관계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의원님, 이거는요, 이 숫자만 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내수 이슈가 있고요. 중국의 수출하는 건 대부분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까지 반도체 경기가 나빴기 때문에 중국의 수출이 줄었고요. 반도체가 호황 좀 사이클이 회복된 이후로는 수출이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십삼 년까지 숫자를 아마 보여주신 것 같은데요. 그것만 놓고 보시는 건 어렵고, 물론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뭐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 너무 미국과 일본과 가까워지고 중국하고의 어떤 거리가 멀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한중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뭐 좀 그 소홀한 거 아니냐라는 우려는 충분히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다만 그렇지만 뭐 제가 중국의 재무장관하고도 계속 회담을 하고 있고요. 저희 여러 가지 정부 관계에 있어서 중국과의 관계는 그전보다 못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협력은 저희가 아무리 부정을 해도 미국과는 저희가 한미 안보의 어떤 혈맹이라고 볼 수 있으면 중국은 가장 가까운 이웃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와 경제협력이 제일 그 익스포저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진핑 주석도 그렇고 한국, 우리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한중 관계는 떠나갈 수 없는 이웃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경-, 교역이라든지 인적 교류라든지 경제협력은 더 긴밀히 하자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저는 한치의 오차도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 말만 그렇겠지 진짜 보여주는 건 그게 아니었잖아요.
아니, 통계가 있고 최근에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래요.
지금도 윤석, 지금 윤석열 정부는 계속해서 지금도 중국 혐오 발언을 대통령이 나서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국 정부가 한국에 대해서 비자도 좀 이렇게 완화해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래도 대통령이라면 안 되죠. 우리 대행도 뭐 탈중국 해야 된다 이런 말 하신 적 있잖아요.
그건 제가 탈중국이라는 용어를 쓴 적이 없습니다.
우리 지도자들은 좀,
저는 우리 시장을 다변화해야 되고 중국에 너무 의존되지 말고 저희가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는 원론을 말씀드린 것이었습니다.
자, 여기 한번 지도 보세요. 지도, 지도 한번 띄워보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계속 중국 혐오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 중국 국민들, 우리 국민들 갈라치기 하고, 우리 한국 내에서도 어, 지금 뭐 국민들끼리 갈라치기 하고, 그게 대통령 스스로 나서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이해가 안 가서 지금 묻는 거예요, 대행한테. 이 지도를 보세요. 지도. 세계 지도를 거꾸로 놓으면 말이에요. 지도를 보면 이 대한민국이 중심입니다. 어? 대한민국이 중심. 이 우리 대한민국 뒤에 지금 누가 있죠? 이거 어마어마한 큰 시장? 대행이 보실 때. 어? 중국하고 러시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그렇습니다.
그, 그 대행님 말씀대로 이, 이 어마어마한 큰 시장을 우리가 잘 가꾸고 적어도 이 중국과 러시아 관계는 적대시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일부러 깰 필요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같이 가야 되죠. 이, 근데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다고 대부분의 국민들이 믿고 있는 거예요.
네, 뭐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뭐 경제 관계를 말씀하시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색깔론, 음, 뭐 이념 논쟁, 음, 뭐 우리 보고 했다고 그러는데 대통령이 직접 하신 겁니다. 그래서 국민들 갈라치기 하고, 그래서 우리한테 있는 이득이 뭐냐 이거예요. 중국 말이에요, 중국. 어? 우리 배터리 반도체 우리 주력 산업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에 들어가는 망간, 코발트, 리튬, 이 대중국 의존도가 칠에서 팔십 퍼센트나 되지 않, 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다시 냉전으로 가서 중국과 또 거래가 끊기면, 어? 이거 어떻게 대체 시장 어떻게 찾을 겁니까? 여러모로 지리적으로나 이런 경제적으로나 이 중국이나 러시아 북방 영토를 노태우 대통령이 만들어낸 북방 영토를 우리가 훼손하면 안 된다. 우린 정말 이 미국과 일본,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서 정말 유지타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다시 이념 논쟁을 끌어들이고 다시 냉전으로 돌아가서 국민들을 싸움시키고 그런 역할을 이 정부가 하고 있던 거예요.
대, 대행님은 인정 않겠지만 말이죠. 그리고 저 이 지도 보면 이 북극항로 보시면 북극항로.
네네.
앞으로 우리 미래 먹거리가 저는 이제 북극항로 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어느 정도 준비하고 계십니까?
북극항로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거의 필요성과 그다음에 중장기적으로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그 선사들 입장에서 보면은 단기적으로는 아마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한 소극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이 부분이 결국은 그 저희가 어떻게 말하면 좀 중장기적인 굉장히 가치가 있는 그런 투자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그 부분은 좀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영국을 박차를 가야 됩니다. 이게 지금 북극 항로가 지금 기후 때문에 다 녹아가지고 곧 이천삼십 년 이후로는 이 화물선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항로가 단축되고 또 북극에 어마어마한 천연 지하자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네.
이거 개발하려면 러시아랑도 잘 지내야 돼요. 이게 우리 미래 먹거리입니다. 어마어마한 경제적 이익을 주거든요.
네네.
근데 그냥 그 우크라이나 전장 가서 끼웃거리고 왜 그렇게 합니까? 그래서 우리한테는 이익이 뭡니까? 러시아하고 적대, 적대 관계를 맺어가지고. 저는 뭐, 어, 뭐 잘한 것도 많이 있죠. 어, 그러나 저기 총리 대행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투자의 기본 원칙이 뭡니까? 포트폴리오 투자 아닙니까?
네네.
에? 계란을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에 같이 어, 놔야지. 이걸 한 바구니에 다 갖고 가다가 넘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네, 뭐 전적으로 의원님의 그 기본적인 철학에는 동의합니다. 네. 네.
이 난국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하루빨리 지하철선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 방법은 탄핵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 핵무기를 반드시 슬기롭게 대처하고 윤정부가 망치는 국방 영토를 부수하려 합니다. 그 길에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이걸 위해서 여야가 없습니다. 국민의힘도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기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